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호치민 생활 슬호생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의 운전면허 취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발급한 국제운전면허증은 국제교통협약이 가입되었는 국가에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베트남 역시 국제교통협약이 가입된 국가로서 대한민국 국제운전면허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제운전면허증으로 베트남에서 과연 사용이 가능하고 또 유효할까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사용은 가능하나 효력이 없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어이가 없으실 겁니다. 실제로 운전 중 공안이 면허증을 요구하여 국제면허증을 제시하면 베트남에서는 무면허로 취급합니다. 왜 안 되냐고 따지고 싶어도 말도 통하지 않을 뿐더러 말이 통한다고 하여도 공안이 무시하고 거부한다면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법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1. 베트남에서 면허 취득 시험을 보고 면허를 취득하는 방법. 2. 자국의 면허증을 베트남 면허증으로 교환하는 방법. 베트남어가 가능하다면 시험을 보고 면허를 취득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 그럴 만한 베트남어 실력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운전면허증을 베트남 운전면허증으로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베트남의 면허 종류에는 크게 A1, A2, 그리고 B1, B2가 있습니다. A는 오토바이 면허증, B는 자동차 면허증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 1종 보통 면허가 있다면 베트남에서 A1 플러스 B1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1종 보통 플러스 2종 소형 면허가 있다면 A2 플러스 B1 면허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면허증을 교환하는 방법은 대행업체를 이용하거나 직접 하실 수 있는데요. 대행업체를 이용하면 대략 7, 8만원 정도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직접 한다면 2만원 내외로 면허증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어려운 게 1도 없으니 직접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준비해야 할 서류는 한국 면허증 사본 2부, 여권 사본 2부, 비자 사본 2부, 임시거주증 사본 2부입니다. 자, 그럼 서류가 준비되었으면 1군에 위치한 1군 인민위원회로 한국면허증 번역 공증을 하러 가면 됩니다. 인민위원회 1층 6번 창구에 준비한 서류를 접수하고 비용 한화 약 5,000원을 지불하면 됩니다. 그럼 영수증 같은 걸 주며 언제 찾으러 오라고 말해줍니다. 대략 일주일 뒤 받았던 종이를 가지고 6번 창구로 가서 종이를 내밀면 공증된 운전면허증 서류를 줍니다. 여기까지가 1단계입니다. 참 간단하죠?
그럼 마지막 2단계로 넘어가 봅시다. 공증된 서류를 가지고 다음으로 갈 곳은 3군에 위치한 교통국입니다. 여권과 면허증 원본도 확인하니 꼭 함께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교통국에 도착해서 사진의 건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곳에서 면허증 교환 양식을 작성하고 창고에 앉아 계신 직원분께 작성한 서류와 공증받은 서류를 바구니에 담아서 주면 됩니다. 그럼 알아서 착착 서류 빠진 건 없는지 확인합니다. 혹시라도 빠진 게 있으면 영어도 할 줄 아시니 직원분이 말해줄 겁니다. 그리고 비용 한화 약 7,000원을 내라고 합니다. 잠시 앉아서 기다리면 이름을 부를 겁니다. 그럼 파란색 판 앞에 앉아서 사진을 찍고 잠시 더 기다리면 접수 서류와 여권, 면허증을 돌려줍니다. 그럼 면허증 교환은 모든 게 끝난 겁니다. 약 10일 뒤에 면허증이 나오는데 찾으러 다시 방문해도 되고 우편으로 받아도 됩니다. 우편으로 받으시려면 문 앞에 있는 우편 담당 직원에게 우편 봉투에 받을 주소와 연락처를 적어 우편 비용 3만 동과 제출하면 접수증을 줍니다. 우편물 접수증은 잘 보관했다가 우편물 받을 때 꼭 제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종 소형 면허도 교환하시고 175cc 이상 오토바이를 운전하실 분은 공증할 때와 교통국에 접수할 때도 꼭 A2라고 다시 한번 확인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A1으로 공증하고 면허도 A1으로 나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한국 운전면허를 베트남 운전면허로 교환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베트남어를 못해도 간단한 영어 실력과 눈치만 있으면 충분히 교환 가능합니다. 작은 것부터라도 직접 해보는 게 베트남에서 생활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어차피 비자 기간만큼만 유효한 면허증이니 비자 기간이 끝나면 또 해야 하기 때문에 한번 해본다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교환한 면허증 유효기간은 접수일로부터 비자에 남은 유효기간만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슬기로운 호치민 생활 슬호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